여러분, 삼전 분석의 달인 3분달 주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입니다. 1.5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출첵과 구독, 좋아요도 누르시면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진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전액 매도가 답일까요? 인수설 결국 이렇게 나왔습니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금요일 다들 잘 보내셨나요? 오늘도 맡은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신다고 정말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한 해 동안 사업하시느라, 회사 다니시느라, 그 외에 다른 일 하시느라 정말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내년에는 더욱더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행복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21년 신축년 하얀 소의 해가 끝이 났고요. 이제 22년 임인년 검은 호랑이의 해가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제 전화 한 통을 받았는데요. 코로나가 검은 호랑이를 상당히 무서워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22년에는 코로나가 저 멀리 도망갈 걸로 생각이 되고요. 올해도 힘들지만 힘차게 달려온 만큼 내년에도 우리 모두 힘을 내서 열심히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마음 먹기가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가령 누군가가 큰 병에 걸렸다고 했을 때 나는 나을 거야, 나는 반드시 나을 거야 라고 한다면 정말 낫게 되는 것이고요. 나는 건강해질 거야 라고 계속 말을 한다면 정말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부자가 될 거야 라고 계속 말하고 다닌다면 정말 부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면서 반드시 긍정적으로 말할 필요가 있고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인데요. 나는 안 될 거야 라고 한다면 진짜 안 되는 것입니다. 삼전도 마찬가지인데요. 삼전은 반드시 오를 거니까 나는 싸게 살 거야 라고 한다면 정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삼전은 멍멍이 잡주니까 가망이 없어 라고 한다면 손해보고 팔고 나가게 되는 그런 불상사가 반드시 벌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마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으실 겁니다. 원숭이와 펀드 매니저 중에 누가 수익률이 더 좋았는지에 대한 일화를 아실 텐데요.
결론적으로 원숭이가 수익률이 더 좋았다는 것입니다. 원숭이는 사놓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바나나만 먹었을 뿐인데 큰 수익을 올렸고요. 펀드 매니저는 사고 팔고 또 사고 팔고를 하다가 그렇다 할 수익을 올리지 못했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삼성전자에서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삼전에 매일매일의 시세에 그렇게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열심히 땀 흘려서 일한 돈으로 폭락장이나 조정장에서 꾸준히 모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원숭이처럼 바나나만 먹을 수는 없기 때문에 본업이나 부가적인 일을 하면서 현금 흐름을 많이 창출하시기 바랍니다. 거기서 나오는 현금을 가지고 삼성전자를 아무 때나 사지는 마시고 폭락장이나 사태가 오면 많이 사시면 되겠고요. 조정장에서는 적당히 분할 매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폭등장이나 주가가 많이 오른다 싶을 때는 포모 증후군이 도진다고 할지라도 참고 기다릴 줄 아는 인내심만 있다면 여러분들과 저는 너무나 재미있고 즐겁게 한평생 삼전 투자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한 대박 뉴스가 떴는데요. 바로 삼성전자가 14년 연속 자손에게 물려주고 싶은 주식 1위에 올랐다고 합니다. 이게 진정으로 내포하고 있는 뜻이 무엇인가요? 왜 자녀에게 물려주고 싶은 주식 1위에 꼽혔을까요? 이것이 내포하고 있는 의미를 안다면 우리는 삼성전자를 사지 않을 수가 없겠습니다. 자손에게 물려주고 싶다는 의미가 시세 차익이 단기에 많이 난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꾸준히 한평생 아주 긴 시간 동안 장기적으로 오른다는 의미인 것이고요. 지금은 작은 눈덩이가 나중에는 큰 눈덩이가 된다는 의미이고요. 그리고 매우 안정적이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이미 우리나라의 국민들은 마음속으로는 삼성전자가 최고의 주식이라는 걸 대부분 알고 있고요. 다만 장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힘과 마인드가 부족할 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지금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삼성전자가 제일 좋은 건 알지만 한평생 못 가져가실 분들도 아주 많으실 겁니다. 통계적으로 10%에서 20%만이 장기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중간에 낙오되었지만 이제는 유튜브라는 좋은 게 있기 때문에 투자자 중에서 30% 이상이 장기 투자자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라톤에서도 페이스메이커가 있고 없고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유튜브 방송이 여러분들의 페이스메이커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제 바이오젠 인수설이 나왔었는데요. 삼성그룹 차원에서 나온 게 아니라 찌라시 형태로 인수설이 나왔습니다. 어쨌든 찌라시라도 인수설이 나왔었고요. 향후에 실제로 인수가 될 수도 있고요. 안 될 수도 있는 부분이지만 일단 오늘은 삼성 바이오로직스에서 이 인수설에 대해서 사실 무근이라고 공식 발표를 하였습니다. 삼바에서 그렇게 공식 발표를 하였기 때문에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앞으로 실제로 바이오젠을 인수할 수도 있고 하지 않을 수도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아는 분은 단 한 명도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그 인수설이 왜 나왔을까에 대해서는 각자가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삼전에서 자동차용 반도체 기업 정도를 인수를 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고 있어서 어제 그 인수설을 듣고 많이 아쉽기는 했었던 것은 사실이 되겠습니다. 아무튼 삼바에서 사실 무근이라고 발표를 했고요. 하지만 어제 인수설이 처음 나왔을 때 많은 분들이 댓글창에 바이오젠을 인수하게 되면 전액 매도를 하겠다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보였습니다. 저는 그것을 보고 전액 매도를 왜 하지? 라는 생각이 바로 들었고요. 전액 매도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직까지 삼성전자에 대한 공부가 덜 되어 있거나 사업에 대한 확신이 없는 분이 되겠습니다. 삼전은 인수 부분을 제외하고도 3나노라든지 DDR5라든지 MSCI 선진국 지수 편입이라든지 그리고 24년 테일러시 공장 매출액이라든지 등등의 주가가 올라갈 만한 요소들이 아주 많은 상황이고요. 거기에다가 인수합병까지 불을 붙여주면 더없이 좋은 것이 되겠습니다. 인수합병이 없다고 하여 그렇게 큰 타격을 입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바이오젠을 실제로 인수한다고 하여도 삼전은 충분한 현금이 있기 때문에 대형 인수합병에 나설 수 있는 여지는 그대로 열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할 수준은 아니라고 판단이 되고요. 아무튼 여러분들 올 한 해 너무나 수고하셨습니다. 삼성전자의 장기 투자로 행복한 나날만 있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올 한 해 남은 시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전액 매도가 답일까요? 인수설 결국 이렇게 나왔습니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100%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